오늘 함께 읽은 이 이사야서 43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어떠한 자격도 공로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매우 중요한 사명의 자리로 이끌어내시려고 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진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절인 8절을 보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불림을 받고 있습니다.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백성. 하나님께서는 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백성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일까요? 당시에 초강대국이었던 바빌로니아 제국에 의하여 멸망되고 포로가 되었던 이스라엘은 이국 땅에서 이방신을 섬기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런 삶 가운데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방법을 잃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지 못했고 하나님의 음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듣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할 무엇이 잘못된 것이고 무엇이 옳은 것인지를 분별하는 그 능력을 상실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눈으로 빛에 반사되는 사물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의 귀로 공기의 진동을 느끼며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볼 수 있었고 들을 수 있었지만 그들은 영적으로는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상태에 빠져 있다라고 8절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1장부터 39장은 남왕국 유다가 바빌로니아 제국에 의해 멸망하기 이전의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40장부터 55장까지는 유다의 멸망 후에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의 상황 속에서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인 56장부터 66장은 바빌로니아 제국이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고 이스라엘은 포로 생활로부터 해방되고 귀환하게 되는 그 상황을 배경에 각각 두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43장은 그 이사야서의 두 번째 부분이고 그 시대적 배경은 이스라엘이 포로로서 살아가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바빌로니아 제국의 수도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엇을 봤을까요? 그들이 매일같이 목격했던 것은 이방 신들의 웅장하고 거대한 그 신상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도성의 거대한 건물들과 함께 화려하고 웅장하고 또 최첨단의 기술로 만들어진 그 많은 우상들을 봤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그것들을 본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크기와 그 현란함에 압도되었을 것입니다. 실제로 바빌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보다 바빌론의 신들이 더 강한 하나님 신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은 전쟁에서 패배한 무능한 신이고, 그리고 반대로 바벨론의 신 벨과 마르둑과 같은 이런 신들이야말로 힘과 능력이 있는 신이다라고 믿고 그리고 숭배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은 영적으로 철저하게 무너져 있는 모습입니다. 쓰러져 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인도하셔서 어떻게 일어서는지 그 방법을 가르치려고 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스스로 나아갈 수 있는 어떤 자격도 없습니다. 우상숭배라는 그 심각한 죄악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그 밑바닥에서 끌어내시고 다시 높은 지경으로 올리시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을 포함하여 이사야서의 두 번째 부분에서 볼 수 있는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8절의 가장 끝부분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끌어내라. 이 백성을 이끌어내라. 그리고 다음 절인 9절을 보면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라고 시작되어 있습니다.
이 8절과 9절을 통하여 볼 수 있는 표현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법정에서 재판을 진행해 나아가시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8절에서 이끌어내라 라고 하는 이 말은 이 백성을 여호와 하나님의 법정으로 끌어내라, 이끌어내라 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열방의 백성들, 민족들 앞에서 재판을 진행하고자 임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열방 민족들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나타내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8절과 9절에 나타나 있는 이런 법정, 재판에 대한 이미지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신데 왜 굳이 이런 재판을 진행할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의문을 갖게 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이 재판은 처음부터 결론이 정해져 있는 재판입니다. 하나님의 승리가 확정되어 있는 재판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재판의 형식을 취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 이유는 이 재판이 진행되는 모습 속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9절 후반 부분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모여있는 열방의 민족들에게 말씀하시고 물으십니다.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의 증인을 세워보라. 여호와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일, 그리고 이전 일들이라고 표현된 이 말은 역사 가운데 너희들이 목격한 그 역사적인 사건을 뜻하고 있습니다. 역사에 일어난 큰 일들에 대해서 만약 너희들 가운데 예언한 사람이 있다면 이 법정에서 나와봐라. 그리고 단순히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증인을 세워서 그 옳음을 증명하라라고 여호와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열방의 모든 민족이 이 자리에 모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호와 하나님의 요구에 응하여서 증인을 세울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 적막한 침묵이 가득한 법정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조금 전에 이 법정으로 이끌어온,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한다고 말했던 그 백성을 바라보시면서 그 백성을 향하여 입을 여십니다. 10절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하나님은 아무도 증인을 세우지 못했던 이 법정에서 스스로 증인을 세우시고 계십니다. 그 증인은 누구입니까? 10절에서 하나님께서 너희라고 부르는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백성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알려주신 분이시고 이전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신 바로 그분이라는 그 사실을 열방의 민족을 향하여 증거하는 증인으로서 이스라엘을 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증인으로 이스라엘을 세우는 일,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결과가 이미 정해져 있는 이 법정, 이 재판을 이어가시는, 이끌어가시는 이유였습니다. 여러분, 재판에 있어서 증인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미국 영화를 보면 재판하는 장면이 많이 나옵니다. 재판에서 사건의 진실을 목격한 증인이 있을 때 때로는 그 증인의 신변이 위협을 받기도 합니다. 법정에서 입장이 불리해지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증인의 증언을 막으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위협이 있을 때 증인은 보호를 신청할 수 있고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장면을 볼 때 우리는 제 증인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중요한 증인으로서 이스라엘을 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8절에서 이 백성은 어떻게 불렸습니까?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다라고 불렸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 정체성을 상실하고 있는, 영적으로 보지도 듣지도 못하는 이 백성을 증인으로 부르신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 말이 안 되는 일을 통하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나아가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너무나 중요한 이 증인의 자리로 부르셨을 때 놀랍게도 보지 못했고 듣지 못했던 그들의 눈과 귀가 다시 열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10절 후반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이스라엘 열방, 이스라엘은 이 열방의 민족들을 향하여 증인으로서 세움을 받고 그 부르심을 받았을 때 비로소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된다. 그리고 그 알게 됨을 넘어서 다음 단계로 믿게 된다. 그리고 그 믿음의 단계를 넘어섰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로 그분이라는 것을 전 인격을 통해서 이해하게 된다, 깨닫게 된다라고 이 10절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나와 있는 이 프로세스, 알고 믿고 깨닫게 되는 이 프로세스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그 관계를 회복해 나아가는 프로세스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함께 복음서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이적과 표적을 행하셨던 그 이유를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놀람을 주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그들에게 그 능력을 뽐내려고 하셨던 것도 결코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에서 이적과 표적이 일어났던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 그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은 이사야의 시대 때에도 또 아브라함의 시대 때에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셨을 그 때부터 한 번도 변함이 없었던 궁극적인 목표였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능력이 있거나 자격이 있거나 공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보지 못했고 듣지 못했습니다. 어떤 자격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재판이라는 이 형식을 취하는 것도, 그들을 증인으로 부르시는 것도 오직 100% 하나님의 자비에 근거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로서 그들은 바닥에서부터 다시 높은 곳으로 끌어올림을 받고 있습니다. 자격 없는 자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통하여 이스라엘은 그들이 섬겨왔던 바벨론의 우상들을, 그것이 허무한 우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고 후에도 없다라는 사실을 그들은 알고 믿고 깨닫게 되어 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법정에서 재판이 진행되고 이스라엘이 증인으로 섰을 때 여호와 하나님의 부르짖음이 선포됩니다. 오랜 세월 동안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겨왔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부르짖으며 강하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울려 퍼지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 11절의 말씀입니다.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앞에 화면을 보시면 영어 성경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을 보면 I am the Lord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바로 내가 너의 주 여호와이다. 나 외에는 너희를 구원할 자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강하게 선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의 뜨거운 마음이 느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죄악 속에서 이리저리 방황하고 균형을 잃고 쓰러져 있을 때 하나님은 어떤 심정으로 이스라엘을 바라보셨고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시는지 그 하나님의 마음이 나타나 있습니다. 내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오직 나만이 너희를 구원할 수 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부르짖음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고 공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북왕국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가 그들의 죄악 때문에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우리들의 죄악 때문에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그 죄의 대가를 받아야만 하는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런 자격도 없고 공로도 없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증인으로 택하시고 부르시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을 보시며 우리를 보시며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이사야 43장의 4절에서 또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사야서 43장 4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 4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 또한 자비와 사랑의 눈으로 이스라엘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영적인 눈을 다시 여시고 귀를 다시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를 낮은 곳에서 안주하도록 두시지 않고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 나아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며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알 수 있는, 알고 믿고 깨닫는 삶을 이어가도록 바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런 자비의 이끄심이 우리가 누구인지를 다시 회복하게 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초대하고 계시는 우리의 더 높은 그 지경은 바로 증인의 자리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그 역사를 통하여 계속해서 같이 걸어온 백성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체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애굽에서 그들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여호와 하나님은 들으셨고 그들을 출애굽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런 유일하신 구원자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그들을 바벨론의 포로 생활로부터, 그 제국의 힘으로부터 구원해 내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모든 열방 민족들은 누가 강대국 바빌로니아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는가? 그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때에 너희 이스라엘이 나의 증인이 되라. 나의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증거하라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말미암아 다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계시나요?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 13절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누가 막으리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태초부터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포하실 때 이스라엘은 영의 눈을 뜨고 영의 귀를 열고 듣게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증인으로 부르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를 보배롭게 여기시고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신 것처럼 바빌론에서 또 다시 구원해 내신 것처럼 우리를 속박하고 우리를 저주했던 죄악으로부터 구원해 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내가 바로 너의 하나님이다. 나 곧 내가 여호와이다. 나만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 부르짖음이 십자가에 담겨져 있습니다. 독생자를 보낼 정도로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를 구원하기 원한다라는 그 메시지가 십자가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 메시지를 다시금 되새기는 기간이 바로 지금 우리가 보내고 있는 이 사순절 기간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의 부르짖음을 들었다면 이제 우리 또한 증인으로서 서야 할 것이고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온 열방의 민족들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의 역사를 증거하는 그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 오늘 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간절한 부르짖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시고 계시는지를 다시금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떤 공로도 어떤 내세울 것도 없는 저희들이지만 이 땅에서 저희들을 증인으로 불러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힘입어 저희들 증인으로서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